이거 비비큐 치킨이고요. 아, 비비큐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 좀 표현해달라고요? 음, 이거는 비비큐 올리브, 비비큐 뭐였지? 어, 비비큐 황금 올리브인데요. 음, 맛은 양념치킨 맛이에요. 맛은 양념치킨 맛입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저 후라이드도 참 좋아하는데요. 음. <laughs> 음. 음. 아니에요. 잠깐만요. 좀. 아닙니다. 저 후라이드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아, 입술이 다 찢어져서 너무 보기 흉하다. 근데 남자는 입술 좀 터져도 된다고? 아니, 요즘에 너무 피곤해. 솔직히. 연애하느라 피곤하냐고? 제가 님들 열 시간 넘게 방송하면서 덕튜브 회의 세 시간 하면서 하루에 자는 시간도 여섯 시간도 못 자는데 무슨 도대체 연애할 시간이 개뿌리 개똥뿌리 자는 시간이라도 줘요. 아, 모쏠 아니에요. 뭘 진짜 모쏠이야. 아니에요. 님들 근데 죄송한데 저 다 먹었는데요. 아니, 내가 이래가지고 치킨 먹방을 안 하는 거야. 이거 내, 내 이따 먹을게. 이따 또 먹을게. 배부르게 못 먹겠어. 뭔가 느끼해.
레인 하트 낄꼴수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. 근데 맛있어. 세 조각까지, 두 조각까지 맛있어.
치킨 한 마리 사면 한 달 먹겠네. 쌍지읒 쌍지읒.
<laughs> 제가 원래 위가 안 좋아가지고 기름진 걸 안 먹어요. 튀김, 튀김류나 이런 걸 원래 안 먹어. 아! 아! 아이고. 아이고. 아이. 어!
아, 뭐. 네, 치킨 먹방 했어요. 콜라 먹방 하겠습니다.